계엄 당시의 진실, 이제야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법정에서 밝힌 통화 내역, 그날 누가 명령했고 누가 움직였는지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.
제가 특전사령관한테 삼십일 분에 그 전화를 했다고, 거기서 제가 의원 끄집어내라고 했다는데, 그럼 그 전에 공수일여단장과 그 부하 사이에 의원 꺼내라는 얘기는 제가 수방사령관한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얘기가 전파된 거 아니냐 하는데, 좋습니다. 다른 부대장한테 얘기를 들어가지고 여단장이 자기 부대장, 자기 사령관한테 묻지도 않고 아래에다 지시하는, 한다는 것도 이해하기 어렵지만, 제가 수방사령관하고 그 통화 내역을 보니까요, 특전사령관하고 공공시 삼십일 분에 일 분가량 통화하고 나서 그 후에 수방사령관하고 통화를 하거든요. 특검 조사 시에 이런 거 안 보여주던가요?
이제 그걸 못 봤습니다.
네. 그 전에 내가 수방사령관하고 공공시 한 이십 몇 분쯤에 통화라도 했다면 지금 얘기하시는 게 뭐 그럴 수 있겠다라고 뭐 넘겨짚을 수 있는데, 수방사령관하고 통화는 십이월 사일 날 통화는 증인인 특전사령관 통화 이후에 통화를 했습니다.